네, 안녕하십니까. 둥이아빠입니다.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말이 너무 빠르다고 해서 충청도식으로 한번 쭉 늘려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참, 네, 가소롭죠? 오늘 할 거는 뭐냐면 화살에 대한 종합적인 점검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bending test라는 게 있어요. Bending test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제 야외에서 테스트 해보는 건데요. 가끔 한 번씩은 이제 종합적인 점검이 좀 필요하겠죠. 왜냐면 화살에 데미지가 먹은 게 있을 수 있고 노크에도 데미지가 먹은 게 있을 수 있는데 bending test만으로 다 찾을 수는 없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 좀 점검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. 뭐 아시다시피 이런 로빈이 난 화살이라든가 앞쪽에 데미지가 이렇게 화살이 먹고 들어가는 이런 것들은 뭐 찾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은 뭐 누구나 알 수 있는데 그 이외의 화살에 그 문제가 있는 것들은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네, 말은 천천히 해야 되는데 까다로울 수 있죠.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점검을 하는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점검할 것은 노크입니다. 노크. 예. 이 노크가 깨진 거를 모르고 쏘셔서 화살이 걸리지가 않아서 스트링이 마치 그냥 빈활 쏜 것처럼 빵 때려서, 네, 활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나는 빈활을 안 쐈지만 빈활 쏜 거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가끔 한 번씩 뭐 노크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하죠. 그래서 이제 어떨 때 노크가 깨지냐면 잘 쏠 때 그렇습니다. 잘 쏠 때, 난 활 잘 쏴. 그러면 노크를 때리죠, 활이. 그럴 때 이제 뭐 팍 깨지면 티가 확 나니까 못 쓰겠지만 좀 적당히 깨졌을 때, 네, 금이 싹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 번씩 누르거나 육안으로 좀 점검을 해서 노크가 멀쩡한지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. 두 번째 할 것은 뭐냐면 이 손으로 만져보는 거예요. 뭐 엄지와 뭐 중지를 쓰는 검지나 중지를 이렇게 이용해서 한번 싹 만져보는 거예요. 이럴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 이 카본이 일어나서 찔릴 수가 있어요. 찔리면 이게 좀 뺄 수가 없죠. 좀 빼기가 그냥 뭐 큰 거야 쑥 빼면 되지만 잔가시가 들어가 버리면 정말 빼기 쉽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만져주는데요. 어떻게 보이냐면 이런 것들 그냥, 네, 결이 좀 나가 있죠. 네, 결이 좀 나가 있어요. 이런 것들은 그냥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만지면 거칠거칠하게 결이 뜯어져 나간 게 보입니다. 예, 이런 것도 체크도 좀 해주시고요. 어디 깨진데 라든가 크랙 뭐 어디, 예, 다 점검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 할 것은 뭐냐면 bending test죠. 네, 휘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돌려서 화살 하나를 6번을 나눠서 조금씩 돌려서 휘어주고요. 이게 5cm 이상 정도 되게 휘어줘야 됩니다. 어떤 분들은 이렇게 휘어주고 아, 뭐 내 화살은 멀쩡해 라고 얘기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힘을 받을 만큼 충분히 휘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테스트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것은 뭐냐면 화살을 이렇게 트위스트, 예, 비틀어주는 거죠. 네. 저도 지난번에 한 번은 제 화살을 점검을 하는데 멀쩡했어요. 정말 소리도 이렇게 휘었는데 소리도 안 납니다. 근데 뭔가 찝찝한데 보니까 금이 가 있어요. 육안으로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비틀어 보니까 확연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점검할 때 마지막은 꼭 비틀어서 한 번씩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어디가 잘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. 네, 비틀면 이 결이 수직으로 가, 세로로 가 있죠. 요럴 때 휘었을 때도 티가 안 나는 것들이 틈이 벌어집니다. 그러면서 조금 더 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말을 좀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 막판 되니까 다시, 예, 똑같이 빨라지네요. <laughs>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